안녕하세요. 진마켓골프의 파울신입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저희 쏘에이 세븐 브이 투 고반발 드라이버에 대한 질문에 답변드립니다. 그간 전화 질문에 자세히 답변드리지 못해 항상 죄송했습니다. 양해해 주시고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구입 여부를 결심하시기 부탁드립니다. 저희 진마켓골프가 고반발 드라이버를 개발하여 출시한 지 육 년째입니다. 프리미엄 브이 투 시리즈는 다섯 번째 개발품입니다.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은 가격이 삼십구만 원으로 저렴한데 과연 거리가 나느냐는 것입니다. 의문을 가지시는 건 충분히 이해합니다. 거리나 방향은 이백만 원대 제품과 차이 없습니다. 판매 가격이 저렴한 이유는 중간 유통마진과 티비 광고, 프로 협찬을 하지 않고 온라인으로만 직판하기 때문입니다. 결코 품질의 이상이 있거나 거리가 나지 않아서 저렴한 것이 아닙니다. 두 번째는 시타를 해보지 않고 구입하라고 하는 것이 말이 되느냐는 질문입니다. 전국적으로 골프샵과 계약을 해서 지역 골프샵에 가서 시타해 볼 수 있게 하면 많이 판매할 수 있지 않느냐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전국 골프샵에 저희 드라이버를 공급하려면 판매 마진을 다른 업체와 맞춰야 하고 티비 광고와 대외 협찬을 해야만 골프샵에서 저희 제품을 판매할 것입니다. 이익이 없어서 저희 제품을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판매 가격을 올리면 되지 않느냐고 하십니다. 가격을 올리면 온라인 판매가 안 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이런 설명 말씀을 드려도 시타를 하게 하면 거리가 안 난다는 것이 탄로날까봐 시타 기회를 주지 않는 거 아니냐고 묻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전화하십니다. 이런 경우에 저희 드라이버를 포기하시라고 양해 말씀드려왔습니다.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립니다. 전화응대 때문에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럴 때마다 답변드리는 내용은 근처의 골프샵에 가시면 여러가지 고반발 드라이버가 있으니까 이것저것 쳐보고 마음에 드는 드라이버의 무게, 토크, 길이, 밸런스를 알아본 후 저희 브이 투 드라이버와 같은지 비교하여 차이가 없으면 구입하시라고 말씀드려왔습니다. 그러나 큰 차이가 없을 것입니다. 세 번째 많이 하시는 질문은 국산이냐는 질문입니다. 쏘 에이 세븐 브랜드는 저희 국산 브랜드입니다. 제가 기획하고 디자인한 후 중국 공장 오이엠입니다. 이 부분에서 대부분 오해를 하고 계십니다. 중국산이어서 저렴한 거 아니냐는 겁니다. 그러나 골프채는 중국에서 생산하여 부속을 일본에 가져가서 조립하면 일제가 되고 국내에 들여와 국내에서 조립하면 국산이 됩니다. 어차피 모두 중국 생산이므로 중국산이어서 저렴한 것이 아닙니다. 유통마진이나 광고 비용을 줄여서 시타 없이 온라인으로 직판을 하기 때문에 삼십구만 원으로 판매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 질문은 에이에스에 관한 질문입니다. 무상 에이에스는 삼 개월까지만 가능합니다. 비싼 제품은 일 년 무상 에이에스를 하고 일 년이 지나면 헤드교체 비용으로 사십육만 원을 받습니다. 저희 프리미엄 브이 투 드라이버는 가격이 삼십구만 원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끼거나 조심하지 않고 마구 연습하게 됩니다. 더구나 최근에는 사십 대 분까지 거리를 더 내려고 고반발 드라이버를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스크린을 온종일 날마다 치면 일, 이 년 사이에 헤드에 이상이 올 수 있습니다. 처음에 판매 가격을 팔십만으로 정하고 일 년 무상 에이에스를 했으나 판매가 매우 저조했습니다. 그래서 오십만으로 내리고 무상 에이에스를 했더니 유명하지 않아서 판매가 저조했습니다. 그 결과 삼십구만 원에 삼 개월만 무상 에이에스로 판매를 한 이후 이천 개 이상이 판매되었습니다. 일 년 무상 에이에스에 삼십구만 원 판매를 하기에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점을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판매 전에 일 년 무상 에이에스를 보장한다고 해놓고 판매하고 나서 무상 에이에스를 못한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만약 추운 겨울에 야외에서 날마다 연습하거나 파워가 좋고 정확히 치는 분은 저희 고반발 드라이버를 치지 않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래도 맘껏 치다가 크랙이 가면 가격이 부담이 없으니 또 구입하거나 미리 두 개 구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은 몇 년 쳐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다음으로 얼마나 거리가 늘어나느냐는 질문입니다. 고반발 드라이버는 보통 백칠십 미터에서 이백삼십 미터 나가는 분께 적당합니다. 그 이상 치는 분은 맘껏 치지 못하고 그래서 쳐야 하기 때문에 거리를 늘리지 못합니다. 스윙 타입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평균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 늘어납니다. 이백 미터를 치게 되면 세컨 샷이 쉬워져 스코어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심쩍어 반복해서 전하시는 분께 당부 말씀 올립니다. 저희 프리미엄 V two 고반발 드라이버가 모든 분에게 적합하다고 장담할 수는 없어도 평균적인 분에게 거리 증가와 방향성 면에서 큰 만족을 드릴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리뷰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천 분 이상이 저희 드라이버를 사용 중이시고 만족하십니다. 망설이거나 미심쩍어 하지 마시고 저를 믿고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